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떤 선물을 가장 크게 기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셨습니까? 아마 사람마다 다를 줄 압니다. 저는 가족역의 DNA가 음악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남매 그리고 구남매 자녀들까지 논아보면은 40 몇 명이 되는데 반은 음악하고요, 반은 목사 되든지 선교사 되든지 둘로만 나눠져 있습니다. 이런 희한한 가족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릴 때 모여서 구남매가 노래하는 것이 크리스마스가 되면 그냥 악보 없이 메시아를 부르기도 하고 집안에서 누가 한 놈이 노래 부르면 모두 함께 노래 부르는 그런 가족의 그 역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못 가져본 것이 있었습니다. 오디오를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평생 살면서 가질 수 있는 돈으로 오디오를 살 수 있는 형편이 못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악을 듣고 싶으면 점심 굶어가며 표를 사가지고 그냥 음악회를 갔습니다. 오디오는 나와 상관없는 물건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왔었습니다. 또 가격도 얼마나 비싼지, 그걸 모으는 것보다 다른 일이 내게는 더 소중했기 때문에 가까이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유학생 수련회를 세계 곳곳에 하고 있습니다. 유학생 수련회 후원 이사장으로 저희가 선출하신 분이 계신데 소비코라는 한국의 가장 큰 음향회사의 회장이십니다. 이분이 제가 어디 집회하면 같이 따라다니셨는데 언제 유럽 수련회를 마치고 파리에 하룻밤을 파리를 가는 것은 독일에서 집회를 했지만 파리를 한 번 더 들리면 값이 싸서 에어프랑스를 타고 가가지고 거기서 프랑크푸르트에 가서 집회하고 다시 오는데 파리에 하루 들려가지고 호텔에 있을 때입니다. 식사하시면서 이분이 자기 오디오를 설명을 하는데 엄청난 오디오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 개념에 다른 사람하고는 다르겠죠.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정말 웃는 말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장로님, 평생 돈이 없어서 오디오를 못 가진 사람에게 그렇게 좋은 오디오 말하는 것은 약 올리는 것입니다. 내가 웃으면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갑자기 얼굴이 벌게지더니 하시는 말씀이, 제가 지금 목사님을 드리려고 설명하는데요 그래요. 내가 가지려고 원해본 적도 없고 기대도 안 했던 오디오를, 제 분수에 넘치는 오디오를 선물로 받아봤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핸델 메시아 전곡 2시간 40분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늘 그 선물을 볼 때마다 공경섭 장로님 참 감사하다. 늘 마음속에 되뇌이게 되더라고요. 그러나 나는 이보다 더 큰 놀라운 선물을 그 전에 이미 받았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인 오디오에 대해서 욕심을 안 냈는지도 모릅니다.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내게 참 복되고 귀한 것은 1년을 지나면은 어떤 때 후회스럽고 좌절할 수밖에 없고 우울하고 답답한 연말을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눈을 들어 크리스마스 노래들이 울려 퍼지면서 내게 최대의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면 아니다, 소망이 있다. 기쁨과 감사가 샘솟듯, 아니 아무것도 없다고 웃기는 소리 마라. 예수님 계시거든. 실패했다고 생각할 적마다 아니다, 주님께서 이미 내게 주신 구원은 확실하게 성공했지 않냐. 그분이 주시는 영생은 내가 이 순간에 숨이 끊어져도 다음 순간에 아버지 품 안에 눈 뜨는 이 영생을 얻지 않았냐. 소망에 불탑니다. 어떤 때 한 해를 지나면서 조금 내 인생이 뭘 해놓은 것 같으면 나도 모르게 교만하고 싶습니다. 그럴 적에 너 네 본질을 알아야 돼. 너 있었던 자리가 어딘데 내가 베푼 선물인 은혜로 여기까지 와서 그것도 너 혼자 했냐? 내가 다 해줬지. 그러면 다시 고개를 숙이고 겸손할 수밖에 없는 크리스마스. 12월 25일인 것이 그렇게 좋아요.
한 해를 마감하면서 슬플 때도 그분은 기쁨이 되시고 좌절했을 때도 다시 용기를 주시고 내가 잘못 생각해서 되어진 몇 가지 일 보고 교만할 적에도 그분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면 다시 머리를 조아릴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크리스마스. 이 크리스마스는 또 내게 큰 축복인 것, 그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의 역사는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한 처녀 베들레헴 마리아가 임신을 했습니다. 성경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됐다고 말합니다. 그것을 가장 큰 충격을 받을 약혼자인 요셉이 알게 됐습니다. 처녀는 성령의 소리를 듣고 천사의 말을 듣고 오히려 그것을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천사는 은혜 받은 자여 그렇게 말합니다. 처녀가 아기를 뱉는 수치스러운 사건, 그 당대의 문화로는 목숨을 잃어야 될 만큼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모습에 멋지고 아름다운 곳으로 시작되지 않고 이렇게 고통스럽게 내게 찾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은혜는 그냥 좋기만 한 것이 아니라 어떨 때는 내게 아픔도 주고 내게 좌절 주고 고통도 줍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됐다는 확신에 그 여자는 섰지만 남자인 요셉은 그 얘기를 듣자마자 깊이 고민하다가 바로 지금 얘기하면 저 처녀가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다. 그래서 조용히 자기와 상관없이 그리고 그 처녀에게 최선을 안겨주기 위해서 끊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디 가서 말할 적에 또 어떤 때 내 생애를 뒤돌아보면 처녀가 아이나 어떻게 믿어? 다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 말이에요.
성령께서 천사를 보내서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리아가 잉태했으니 내 집에 데려가라. 그래서 데려가서 집으로 같이 사는 믿음의 사람 요셉. 그래서 못 믿겠다고 언제 성경 공부 모임에서 떠들어대니까 한 사람이 옆에서 그러더라고요. 아니, 요셉이 믿었는데 네가 왜 못 믿냐? 그렇잖아요. 목숨 걸 만큼 어려운 난제가 있는 그 요셉이 믿었다면 믿어야죠. 그리고 말씀합니다. 요셉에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이 예수라는 이름, 이 이름은 하나님께서 작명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낳기 전에 만든 유일한 사람 이름 예수입니다. 예수가 그 전에도 없었던 것 아닙니다. 여호수아라는 말이 예수라는 말입니다. 일본 사람은 도쿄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동경이라고 그러는 것처럼 히브리 사람들은 여호수아라고 그러는데 그것이 그리스에 넘어와서 그리스 문자로 불려질 적에 예수라는 말로 바뀌었습니다. 그 이전에도 예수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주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이름만 작명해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의미까지, 무슨 뜻인지까지, 그의 생애가 어떻게 살 것인 것까지 그 이름에 담아서 설명해 주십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하심이라. 그 이름 속에 우리가 놓쳐서 안 될, 꼭 붙잡아야 될 선물을 줘도 내가 쓸 줄 모르면 그 선물이 내게 선물 안 됩니다. 그 선물의 진미를 느끼는 사람만 그게 진짜 선물입니다.
공경석 장로님이 주실 때 그러더라고요. 그거 자기가 40년 동안이나 이 사업 시작할 때 사가지고 자기 분신처럼 가지고 있던 건데 자기가 안 쓴다고 그러니까 친구들이 다 하려고 조르더래요. 그런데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 분신을 돈으로는 바꿀 수가 없고 누가 내가 지금 나이 들어서 잘 듣지 않는데 이것을 소중하게 들을까 그 생각을 계속 하다가 저하고 많은 얘기를 전에 나눴거든요. 근데 오디오 있단 말 없단 말을 제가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홍 목사님 드리면 잘 들을 것 같다. 그분이 제대로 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집에 있으면 대부분 책 읽든지 생각할 때는 음악을 듣습니다. 선물은 선물 준 사람의 엄청난 호의와 그리고 그 선물을 참으로 즐기고 감사하는 이 마음이 만날 때 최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 안에서 내가 무엇을 얻었습니까? 첫 번째로 내 시작이 어디 있는가 가르쳐 줍니다. 죄에서 그랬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왜 불행한 줄 아십니까? 가난이요? 아닙니다. 제가 어떨 때 아프리카에 다녀보면서 아프리카 사람들의 가난을 보면 막 가슴이 애립니다. 제가 25년 전에 북한을 처음 가가지고 북한 백성들이 고통받는 현장을 보면서 잠을 못 잤습니다. 고통인 것은 사실이지만, 불편한 것은 사실이지만 가난은 불행은 아닙니다. 가난을 자양분으로 삼아서 멋진 인생 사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가난 자체는 불행 아닙니다. 실패. 몹시 좌절할 수밖에 없는 것이 실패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불행은 아닙니다. 힘든 것입니다. 인간이 불행한 것은 죄입니다. 죄가 있으면 그처럼 사랑했던 부부가 깨지더라고요. 제가 그 나라의 둥지를 틀면 그 백성들이 고통받더라고요.
그러면 죄는 무엇입니까? 죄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내게 역사할 적에 내 마음에 깊은 우울함이, 절망감이 나를 지배하고 목적 없는 인생을 살게 만들고 늘 근심 걱정 속에서 인생을 살게 만듭니다. 죄입니다. 죄의 해결책은 어느 누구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나무 호렌게쿄를 1000번을 외우면 일본의 어떤 불교 종파는 만사 형통하고 무병장수한다고 하루에 1000번씩 외웁니다. 그래놓고 창가학회지라는 이 나무 호렌게쿄 기관지가 거의 2천만 부 팔리는데 아사히 신문이나 매일신문 그건 상대가 안 되게 많이 팔립니다. 많이 팔린 것이 아니라 자기 성도 신도들은 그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동경대학교 의학과 교수가 내가 나무 호렌게쿄를 했더니 병 났다는 얘기를 쓴가 하면 거기 신도 공대 교수가 내가 그것 때문에 창의력을 얻었다는 간증, 매일 간증록이 나와요. 매일 신문이에요. 나무 호렌게쿄 믿어도 그런데 유교를 믿으면 이 세상 처세에 관한 가장 좋은 잠언을 거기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교를 열심히 믿으면 무아지경에 들어갈 적에 평안도 누립니다. 그러나 거기서 못하는 것 하나 있습니다. 죄 문제는 해결하는 종교는 딱 하나입니다. 죄에서, 그 죄에 시달리고 있는 내게 구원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내 시작이 죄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라. 이 죄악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으랴 외쳐댔고요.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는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합니다. 주의 구원, 어떻게 구원했습니까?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그 성경은 신약이 아니라 구약입니다. 구약은 예수 나시기 전입니다. 그때 예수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는 구세주 되심을 계속 설명합니다.
성경대로예요. 성경대로 그의 죽음은 나의 죄를 위한 죽음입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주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십자가 사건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약속했습니다. 성경대로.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속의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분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자기 백성을. 자기 백성을. 우리의 신분이 주님의 백성으로 바뀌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어요. 구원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죄에서 구속하셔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는 친백성으로 삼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그분의 보호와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인도 따라서 내 생애가 펼칩니다. 어찌 되다 보니까 평생 세계를 많이 돌아다니는 일을 하고 살았는데 가보면 어느 나라든지 좋은 지도자 만나면 백성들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내가 미얀마 갈 때마다 안타까운 것은 천연 자원이 세계에서 가장 비싼 것이 다 몰려있는 나라가 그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도자 잘못 만나놓으니까 데모한다고 대학을 없애버렸어요. 30년 동안이나. 과거에는 세계 50대 대학 중에 하나가 랑군 대학이었다고 합니다. 대학 자체를 없애버렸습니다. 나쁜 지도자, 그 밑에 백성은 언제나 고통을 받습니다. 우리나라도 세종대왕 밑에서 산 사람은 행복했고요. 연산군 밑에 산 사람은 고통을 엄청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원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그의 백성입니다. 그분의 사랑을, 그분의 은혜를, 그분께서 치료해 주심을, 그분께서 위로하셔서 격려해 주심을 백성된 나는 그 안에서 누립니다. 하나님의 최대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지라. 예수 그 이름 안에 내 시작이 어디 있는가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어떻게 내가 구원받았는가를 말씀해 주고요. 그 구원으로 인해서 내 신분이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 예수 하면서도 예수 이름 뜻도 모르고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이 세 가지 잊으면 안 됩니다. 이것이 내게 충실하게 넘칠 적에 그 인생은 다른 생애를 삽니다. 우리나라 최권능 목사님이라는 분, 최봉석 목사인데 하도 그분이 예수 천당에서 많은 사람에게 예수 전하고 교회를 가장 많이 개척하신 분이셔요. 일제 때입니다. 신사참배 반대로 감옥에 잡혔습니다. 신사참배 반대하는 것 취소하면 너 당장 보내준다. 그렇지 않으면 너 고문을 받아야 된다. 엄청 고문 많이 받았습니다. 이 최봉석 목사님이 고문실에 들어가서 고문을 받으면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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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한쪽에서는 고문 받잖아요. 고문실에서 다른 사람 고문 소리를 듣게 만들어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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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러니까 후배 목사가 형님, 아니 그렇게 엉터리가 그처럼 고통스럽고 그처럼 지옥의 현장에서 예수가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내 속에 든 것이 예수밖에 없으니 건드리면 예수밖에 나오겠나. 그분은 나중에 순교하셨습니다. 예수. 고문실에서도 하늘 영광을 가슴속에 꽃피우게 하시는 예수. 혹시 여러분 송명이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면서부터 뇌성 소아마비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인생을 산, 지금 50을 이제 넘겼습니다. 18살 때 처음 제가 뵀는데 극동방송에서 목사님, 이건 누가 시를 썼는데 이렇게 감동일 수가 없습니다. 보내주셔서 읽어보니까요, 얼마나 좋았는지. 그는 평생 동안 수많은 시를 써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송명희가 그 이름이라는 시를 이렇게 썼습니다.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이름 속에 있는 사랑을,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한 표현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그 이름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 제가 어디 가서 그런 설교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송명희가 또 공평하신 하나님을 찬양했거든요. 그렇게 불평할 조건이 많은, 한 번도 일어나서 자기 허리로 앉아보지도 못했던 생애를 산 가장 한국에서 불행의 대명사처럼 보이는 그 여인이 공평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없는 그 귀한 축복을 내 마음속에 주셨네. 그 이름 예수. 오늘 네 분의 간증도 그 예수님, 그분을 생각하고 그분을 전하고 그분의 은혜 속에 사는 것을 감격스럽게 간증했습니다. 감격을 잃은 지가 언제입니까? 나는 모든 것을 빼앗겼다고 생각하는 쓸쓸함 언제 버리시겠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못 가졌다고 가난해져 버린 누추한 마음을 언제 버리시겠습니까? 예수 그 이름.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 그리스도.
2018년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축복과 은총에 2018년 크리스마스에 넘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영광스럽고 존귀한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 하나님의 최대의 선물을 내가 믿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예수 그 안에서 내 인생이 사라지는 것을 감사합니다. 그 예수, 내 생애의 마지막에도 내 천정에서, 입천정에서 풀려질 마지막 이름인 것을 감사합니다. 영광과 찬송을 홀로 받아 주옵소서. 아니, 그 예수 그 이름, 영혼을 두고 찬송해야 될 그 이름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2018년 크리스마스에 이 예수로 충만한 생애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